니들 돈 있으면 주식 투자 한번 해볼래?
갑자기 웬?
친한 형이 증권사 애널리스트인데 낮에 진짜 괜찮은 회사 하나 찍어주더라.
뭔데?
넷북 모니터 독점 납품하는 회사인데 앞으로 전망이 진짜 좋대. 돈 있으면 무조건 그 회사 주식부터 사두라는데?
사두면 얼마 버는데? 한 10배 벌어?
자세한 건 나도 모른다니까. 설명해도 어차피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주식엔 젬병이잖아. 줄리엔은 주식 좀 알아?
참, 그거 알아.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그게 뭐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으라는 소린데 발바닥에서 사서 머리에서 팔면 제일 좋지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무릎 정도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그런 소리야. 제법인데 줄리엔?
뭐, 아참, 나도 아빠한테 그 얘긴 들었다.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마라.
그게 무슨 말이야?
떨어진 데는 그만큼 다 이유가 있으니까 싸다고 무조건 잡으면 칼날에 벨 확률이 높다. 그 소리죠.
난 누구 주식하는 사람이 그러더라. 적게 먹고 적게 싸라.
광수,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줘. 알았지?
오빠, 그 회사 떨어지는 칼날은 아니지?
난 적게 먹고 적게 싸자 주의니까 안전하게 해줘, 안전하게. 응? 그러니까 이게 올랐다는 거니?
네, 아줌마는 한 10만 원 가까이 버신 거예요.
하루 새 10만 원이나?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빚을 내서라도 100만 원 하는 건데.
광수, 처음으로 광수가 좀 사람 같아 보여.
근데 이 정도 벌었으면 내일은 또 다시 내려가는 거 아니니?
엥? 이대로 떨어지는 칼날인가요?
글쎄요, 당분간은 계속 그러지 않을까요?
오빠, 어떻게 된 거야?
뭐?
오늘 그 회사 주가 떨어졌던데 왜 그런 거야?
글쎄, 좀 더 기다려봐야지 뭐.
우리 아빠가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말라 그랬는데.
광수, 주식 떨어졌던데 봤어?
봤어.
문제 없어?
문제는 겨우 1% 떨어진 것 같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 오케이?
자니, 나 좀 들어가도 돼?
뭐야?
아줌마세요? 아, 왜요?
광수야, 그 주식 내려갔더라?
예.
거봐, 어저께 내가 내일 내려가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역시 내려갔잖아.
좀 느긋하게 기다리세요.
내일 또 내려가면 어떡해? 나 팔아버릴까?
좀 더 기다려보시죠.
난 큰 욕심 안 부리고 적게 먹고 적게 싸자 주인데.
그럼 내일 팔아드려요?
니들은 안 팔고?
안 팔아요. 아직 더 갖고 있어야지 왜 팔아요?
아, 난 적게 먹고 적게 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니들도 안 팔면. 알았어? 자.
아, 하루 떨어졌다고 다들 참 귀찮아 죽겠네.
우리끼리만 할 걸 그랬어.
줄리! 또 떨어졌어, 또!
뭐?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이게 뭐야, 진짜. 떨어지는 칼날은 절대 잡지 말라 그랬는데 떨어지는 칼날은 정통으로 잡은 거 아니야.
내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광수, 광수.
오빠, 오빠!
아, 또 왜들 그래?
오빠 뭐야? 또 떨어졌잖아.
알아. 좀 기다려.
뭘 기다려? 잡지 말라는 떨어지는 칼날을 왜 잡냐고 우리가.
광수, 바보야?
내가 어려운 거 얘기해? 그냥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 그랬잖아. 어려워? 광수 바보 아니잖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
왜들 또 이렇게 시끄러워?
아줌마, 또 떨어졌어요, 또!
뭐? 광수야! 내가 어제 그랬지? 난 조금 먹고 적게 사는 게 좋다고.
아, 그래서 제가 팔아드린다 그랬더니 아줌마가 좀 더 생각해보신다 그랬잖아요.
네가 그렇게 유도했잖아. 난 처음부터 계속 적게 먹고 적게 싸겠다 그랬어. 니들 내가 안 그랬니?
그러셨어요. 내가 화가 나는 건 떨어지는 칼날을 잡은 게 맞는데 계속 아니래.
광수, 제발, 플리즈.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어. 플리즈.
아이, 정말! 아, 뭣도 모르면서 한두 마디씩 주워들은 것 같다가 왜 이래들 정말? 아, 주식에 대해서 뭘 알아들? 어?
얘가 지금 누가 누구한테 화를 내고 있어? 내가 한동안 끊었는데 안 되겠어. 너
아, 그만하세요. 좋아요. 다 팔아드릴게요. 다 팔아줄게. 내일 팔아서 돈 다 돌려줄게. 그럼 됐지? 투자한 돈들 가져가세요.
다 팔았어?
아니요. 제가 다 떠안기로 하고 인나가 돈 구해와서 드리는 거예요. 본전 드리면 됐죠?
오빠, 떨어지는 칼날은 잡으면 안 된다는 거 몰라?
적게 먹고 적게 싸는 게 좋은 거야, 광수야.
광수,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게 그렇게 어려웠어?
그 후 셋은 돌려받은 돈으로 각자 자신의 방식으로 투자를 했다. 그리고
어떻게 10만 원이 6천 원이 될 수가 있어? 어떻게!
그렇게 떨어지는 칼날 잡기를 겁내하던 정음이는 결국 떨어지는 칼날을 온몸으로 끌어안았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기를 좋아하던 줄리엔은 손대는 주식마다 머리에서 사서 발바닥에서 팔았고,
저기 도망간 계주 좀 잡아주세요. 어떡해, 어떡해, 나 어떡해.
적게 먹고 적게 싸려던 아줌마는 그해 겨울 먹은 것도 없이 많이 싸셨다. 난 어떻게 됐냐고? 세 사람 몫까지 합쳐 그 주식을 질기게 갖고 있던 나는 한 달 만에 수익률 386%를 기록하며 그해 겨울 방세 걱정을 해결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넌 아저씨가 어때 보이니?
뭘요?
집에서 말이야. 이 아저씨가 아줌마랑 할아버지한테 이 꼼짝 못하는 것처럼 보이니?
네.
타임, 당신의 밤 9시가 드라마틱해집니다.